얘 난다? 얘 난다.
<laughs>
이거 다리, 다리 쭉쭉 펴고 난다? 코, 코,
난 일찌감치 누워야 되겠어.
코 대야지, 코.
오늘 너무 피곤하다.
코. 아니야, 코, 코 대야지, 코. 코 이렇게 돼야지, 코, 코.
미친.
코 대야지, 코. 코.
재밌니?
재밌네.
코.
몰라 지금.
앉아. 코. 코 이렇게 돼야지, 코 이렇게. 아빠처럼 코. 초코도 코. 같이.
된 거야?
아, 힘들어.
잘했어.
안 된 거 아니야?
자, 봐봐. 자, 초코 앉아봐. 앉아봐. 자, 봐봐. 코 이렇게. 초코 코 이렇게.
아, 모르잖아. <laughs> 넘어졌잖아.
다시 앉아봐. 코 이렇게. 이렇게. 초코 코. 코.
<laughs> 손, 손,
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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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로 와야지, 코. 손 내밀지 말고. 코.
아니, 손 내미는 거잖아.
코 이렇게. 초코 코.
몰라 지금.
이렇게.
여태까지 몰랐어.
이렇게.
아니, 아빠 코로 가르쳐 똑같은 것도 아니고 어떻게 알아?
코.
이해 못한다.
다시 한번 코.
이해 못한다. 지금 손, 손, 손으로 계속 빠져.
코 해봐, 코. 코. 코 해봐, 코. 코.
손으로 가서 <laughs> 아는 게 지금 짠이랑 손 <laughs> 아니 지금 구르는 것밖에 없어.
코. 코.
아니 씨.
일어서 봐. 일어서 봐. 초코 이렇게 한 바퀴 돌아. 이렇게 한 바퀴 돌아. 이렇게 한 바퀴 돌아.
한 바퀴를 돈다고?
한 바퀴 돌아. 초코.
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한 바퀴를 돌아 왜?
초코 이렇게 한 바퀴 돌아. 초코 한 바퀴 돌아. 이렇게. 이렇게 한 바퀴 돌아. 일로 와봐. 초코 이렇게 한 바퀴 돌아. 그럼 이렇게 한 바퀴 돌아.
<laughs>
이렇게 이쪽으로 돌아. 그럼 이쪽, 이쪽, 이쪽으로 돌아. 이쪽으로 돌아. 일로 돌아. 코.
몰라 몰라 지금.
코 대. 코 이렇게 되지, 이렇게. 코. 옳지.
한 거야?
코 집어넣었잖아.
한 거 같은데 그냥 아빠가 손으로 넣은 거 아니야?
잘했어, 잘했어. 다시 앉아봐. 코. 코 대야지, 코. 아빠처럼 코 이렇게. 이렇게. 코. 옳지.
한 거야? 아니 입으로 그냥 갖다 댄 거 아니야 한 번? 코를 댄 게 아니라?
앉아봐.
냄새 맡은 거 아니야? 냄새 맡은 거?
코. 아빠처럼 코. 이렇게.
모르는 거 같은데.
이렇게. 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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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 대봐, 코. 이렇게 아빠처럼. 코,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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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
안 되는데 또 뭐야?
코. 코 여기다 대봐. 코. 코. 코, 코.
코, 코 요렇게. 그렇지. 다시 한번 요렇게. 다시 한번 코 요렇게.
이쯤 되니까 안타깝다.
그렇지. 또 코 요렇게. 코 요렇게.
안타까워.
코 요렇게.
안 하는 거지. 이게 뭘 한 거야. 얘가 오, 코를 대게끔 해야지.
앉아봐. 코 요렇게.
아니 손가락 뒤에다가 손가락 뒤에다가 간식을 이렇게 들고 있어봐.
이렇게. 코 요렇게. 코 요렇게.
간식 먹으려고 넣을 거 아니야, 코를. 갑자기 헛구역질 한다고? 손가락 뒤에다 간식을 들고 있어봐요, 이렇게.
코.
구멍 안에다.
코 대봐. 코 초코.
코를 넣는 상황을 만들어야지.
코, 코.
아빠 갖다 대는 게 아니라.
요렇게.
에, 됐다 됐어.
그래, 끝났다.
간식을 손가락 그 구멍 뒤에다가 넣어야지. 이렇게 대고 있어야지, 이렇게. 얘 코를 집어넣는 상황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.
네가 해봐, 뭐.
아유, 진짜 답답하다. 이 간식 다 줬는데 뭐 어떻게 하냐.
간식 하나 또 있어, 저기.
<laughs> 됐어, 에프테나. <laughs>
지가 알고 있어.
아빠가 참 안타깝다. 훈련시킨 게.
꺼져, 자식.
훈련시킨 게 참 안타깝다.